강혜연이 직접 준비한 100개의 도시락이 최근 신랑수업 촬영장에 도착하며 스태프들과 관계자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강혜연의 이 행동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 그녀가 프로그램에 대한 깊은 감사와 애정을 표현하고자 선택한 방법이었습니다. 에녹이 촬영 중 항상 곁에서 지지해준 스태프들에게 보답하기 위해 준비한 이 도시락은 강혜연이 남자친구 에녹의 성공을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강혜연과 에녹 커플의 팬들은 이들의 진심 어린 감정을 매일 지켜보며 이번 행동이 사랑과 관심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한 노력임을 공감했습니다. 스태프들과 제작진은 강혜연과 에녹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해왔으며 이러한 관계가 이번 도시락 이벤트를 통해 더욱 굳건해졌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신랑수업 프로그램은 강혜연과 에녹이 만나고 데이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강혜연은 도시락을 통해 스태프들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들이 함께 음식을 나누며 보낸 따뜻한 순간은 강혜연이 정성을 다해 준비한 음식뿐만 아니라 스태프들의 진심 어린 지원 덕분에 더욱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에녹은 강혜연의 이런 세심한 배려에 깊은 감동을 받았으며 그녀가 자신에게 보여주는 사랑과 돌봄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이 커플의 데이트는 단순한 사랑 이야기를 넘어서 서로에 대한 감사와 이해의 힘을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되었습니다. 강혜연의 작은 행동이지만 그 의미는 매우 컸으며 촬영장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고 신랑수업 프로그램의 성공에 기여한 모든 이들에게 존경과 감사를 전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강혜연과 에녹 커플은 우리에게 사랑과 감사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 주었습니다.